패럴림픽 컬링 오벤져스, 미국 칠에서 삼으로 가볍게 제압하고 상쾌하게 출발. 컬링 오벤져스로 불리는 휠체어 컬링 대표팀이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을 상쾌하게 출발했다. 백종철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십 일 강릉 컬링센터에서 열린 미국과 예선 일 차전에서 칠에서 삼으로 승리했다. 이번 대회에 출전한 십이 개국은 예선 성적을 바탕으로 사 팀을 추려 십육 일 준결승을 치른다. 메달에 도전하는 한국 대표팀의 일 차 목표는 열한 차례의 예선 경기에서 칠 승 이상을 거둬 준결승에 오르는 것이다. 지난달 막을 내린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따며 최고의 인기를 끌었던 여자 컬링 대표팀 팀킴이 있었다면 패럴림픽에는 이들 컬링 오벤져스가 있다. 스킵 서순석 사십칠, 리드 박민자 오십육, 세컨드 차재관 사십육, 서드 이동하 사십오, 정승원 육십, 은 모두 임씨였던 팀킴과 달리 다섯 명의 성이 전부 달라 오성, 오성, 대 어벤져스를 합친 오벤져스라는 별명으로 불린다. 이들은 잠시 후인 오후 일곱 시 삼십오 분부터 러시아와 예선 두 번째 경기를 치른다.